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투자는 개인의 판단에 따르지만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기업 소개 영상인데요. 기업은 호텔신라입니다. 기업 이름만 들으셔도 코로나로 인해서 매우 힘든 한 해를 보냈었던 게 팍팍 느껴지실 것이라 생각을 하는데, 호텔신라 오늘 수급부터 좀 봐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딱 조회를 누르면 코스피 오늘이죠. 외국인과 기관 순매수 상위 종목을 보면은 호텔신라 외국인이 순매수 상위 5위, 또 기관으로 보면은 순매수 3위에 랭크 됐을 정도로 오늘 매우 좋은 수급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일별 수급을 보시면요. 지금 이제 수급으로만, 수량으로만 지금 이제 체크를 한 건데, 외국인이 오늘 약 20만 9천 주, 기관은 약 29만 주를 매수한 건데요. 좀 내려가 볼게요. 쭉쭉쭉쭉쭉쭉쭉쭉 이렇게 보시면 딱 눈에 띄는 곳이 어디죠? 요때예요. 2월 18일 당시에 외국인이 17만 주, 기관이 약 한 10만 정도 매수했는데, 좀 더 내려가 보면요. 네, 매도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 2월 18일을 왜 동그라미 치면서까지 보여드렸냐면은, 2월 18일 전후부터는 작년에 줄곧 매도해오던 외국인과 기관의 메이저의 매도가 멈춘 듯한 모습을 언제부터요? 2월 18일부터 보였다. 그것을 이제 보여드린 거예요. 확인한 거고요. 함께 거래량 아래를 보셔도 11월 중순부터 빨강색 기관, 파랑색 외국인 줄곧 매도를 해왔죠. 그쵸? 그런데 조금 전 말씀드렸듯이 2월 중순부터 기관과 외국인의 매도는 멈춘 상황이고요. 약 한 3개월 만에 매도가 멈춘 거예요. 그쵸? 근데 오히려 이때 보시면 11월 중순부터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가 11월 중순부터 이어져 왔음에도 주가는 어때요? 11월 중순부터 보면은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가 주가에 크게 악영향을 주지는 않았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주가는 서서히 상승해 온 거죠.
호텔신라의 사업 부문은요, 크게 호텔 앤 레저 부문과 면세 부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면세 비중이 더 커요. 약 무려 한 70%를 차지하고 있고, 지난 2월 중순, 약 한 달 전이죠. 여기 보시면 서울 신라호텔이 호텔판 미쉐린 가이드로 불리는 포브스 트래블 가이드로부터 3년 연속 5성 호텔로 뽑혔다는 기사가 여럿 있었습니다. 서울에서는 13곳의 호텔이 선정됐는데 5성 호텔로는 신라호텔과 포시즌스 호텔 서울이 유일하고요. 호텔하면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단연 신라호텔이죠. 한편 최근 소형 따이공 비중이 증가함에 따라서 알선 수수료가 늘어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울 시내 면세점은 흑자 기조를 이어가고 있고 제주 면세점의 손익도 개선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 앞으로는 나아질 일들만 남아있다고 보는 시각이 존재하기도 하지만, 한편에서는 백신 접종이 시작된 뒤에도 결국 매출 비중이 큰 면세점 매출이 정상화되려면 해외여행이 재개되어야 하는데 해외여행은 아직 시기상조라는 말이 나오고 있다는 점에서 보수적인 전망을 하는 것도 있긴 합니다. 시장에서는 이부진 사장이 자산 유동화 등을 통해서 체력을 키울 것이라는 전망도 있긴 한데, 회사 관계자는 이와 관련 코로나19 사태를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현재 자산 매각 등은 검토하고 있지 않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대신 호텔신라는 숙원 사업인 한옥호텔 프로젝트 투자를 잠정 보류하기로 결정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2023년 내후년 완공을 목표로 했었지만 공사 기한을 2024년 5월로 연장했죠. 그러니까 중장기로 좀 관심 있게 보시려는 분들은 이 부분 관련돼서 추가적인 투자 연기가 되는지 여부 등 관련 뉴스에 관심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경영에 있어서도 매년 통 큰 인사를 해왔었던 거 아실 텐데, 작년 연말의 경우에는 승진 인사를 단행하지도 않았고 정기 임원 인사에서 전체 임원의 20%를 감축하기도 했죠. 그리고 여기 녹색 테두리 기사를 보시면 지난주에 호텔신라의 노사도 많은 기업들 지금 동참해가고 있는데 올해 임금 동결에 합의했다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작년 사상 첫 영업적자를 기록했기 때문에 고통분담 차원으로 보이고, 이와 같은 부분들은 코로나19를 극복하고자 하는 노력의 일환인 셈인 거죠. 이런 가운데 긍정적인 것은 1분기부터 임차료와 인건비 등 고정비 부담 완화로 영업 적자폭은 크게 줄어들 것으로 예상된다는 것인데요. 영업이 흑자 전환의 경우는 상반기보다는 3분기부터 시내 면세점 매출 규모가 좀 올라오면서 흑자 전환될 것으로 전망하는 부분도 있긴 한데, 호텔에서 추가 실적 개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하는 게 3분기가 아니고 빠르면 2분기부터도 가능한 것 아니냐, 이런 전망도 있긴 있습니다. 뭐 시간이 가면서 점점 더 어느 쪽이 맞을지는 확실해지겠지만 지금은 이런 2분기냐 3분기냐 이런 전망이 있다는 거죠. 한편 글로벌 백신 보급으로 인해서 국가 간의 이동 제한 완화 등 개별 관광객 수 회복 기대감을 높이는 뉴스가 나올 경우에는 뭐 자연스레 당연히도 반등의 실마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 뉴스에는 큰 관심이 필요해 보이고요. 그리고 올해보다는 내년에 고수익 중국인 관광객, 단체 관광객이 컴백하고 만년 적자를 면치 못했던 공항 면세점의 비용 구조도 영업 흑자 구조로 개선될 기대감도 가져볼 수 있기 때문에 긴 안목에서 보자면 올해부터는 관심이 필요한 상황인 듯 싶고, 주가는 또 모멘텀, 기대감 등을 이렇게 미리 앞당겨서 선반영돼서 주가는 미리 움직이는 경향을 고려하고, 또 최근 빠른 백신 보급에 따른 경제 정상화 기대감이 크잖아요. 속도가 붙는 모습이기 때문에 오늘 오후 뉴스 보니까 문재인 대통령도 다음 주에 백신 접종한다는 뉴스가 있기도 했었고, 오늘 뉴스예요. 봤기 때문에 좀 잠깐 말씀드렸고, 그래서 이런 흐름을 봤을 때 여러 경기 민감주, 경기 소비재들의 흐름이 개선되는 흐름도 감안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 2월 중순경 메이저의 매도가 멈췄다는 거 말씀드렸고, 그 이후에는 외국인과 기관의 오늘과 같은 대규모 쌍끌이 매수가 처음인 것을 보면, 그러니까 약 한 달 만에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가 멈추고 약 한 달 만에 오늘 메이저의 쌍끌이 매수가 처음인 것을 봤을 때는 섹터 또 순환매 차원에서도 그동안 또 오른 것도 없고 관심이 필요한 게 아닌가 합니다. 일별 수급을 다시 보시면 여기요. 투신과 사모펀드는 오늘 기준으로 해서 84, 9거래 연속 매수를 하고 있는 것에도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기술적인 흐름을 보면 눈에 띄는 게 보이시죠? 뭐죠? 갈색 200일선이 2월 달에 좀 주춤했는데 3월부터 갈색 200일선이 다시 우상향으로 전환된 점, 그쵸? 그리고 꾸준히 하락해오던 검정색 241선이 241선 마저 3월부터 우상향 전환된 점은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장기 이평선, 이건 중기 이평선도 아니죠, 그쵸? 201선과 241선은 장기 이평선이 우상향 된다는 거는 참 중요하죠, 그쵸? 여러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던 것 같고, 그리고 지난 1, 2월 시장이 조정이 있었을 때도 주가는 어땠죠? 주가는 추세에 있어서 중요한 하늘색 61선 전후에서 등락을 보인 점은 주가가 그만큼 체력을 비축해 가고 있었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오늘 좀 고개를 든 거고요. 그리고 주봉 흐름을 보시면 이렇고, 월봉 흐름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일봉에서도 9만원 강한 돌파하고 안착하는 게 중요하고, 또 주봉과 월봉을 보면은 주봉과 월봉에서도 9만원 돌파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긴 하는데, 주봉 월봉 흐름도 양호한 모습으로 생각됩니다. 이 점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말씀 부분들 참고하셔서 성공 투자를 바라봅니다. 여유로운 오후 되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